머리가 다 끝났어요. 어때요, 저의 나나머리? 저는 마음에 들어요. 오늘은 복날 삼계탕을 먹으러 갑니다. 내가 한 잔 먹어볼게. 음, 맛있겠다. 나 삼계탕 진짜 오랜만에 먹어. 음.
음, 맞지. 한 사십 분 했어. 한 이십 분 되겠네. 야, 이제. 이래. 기다리지 마라. 아? 겨우 정리했는데 뒤지지 말라고.
어떡하죠? 이렇게 큰 줄 몰랐어. 어떡하지? <laughs> 예상외로 너무 컸다고 한다.
<laughs>
너무 감동이야.
얼굴이 화끈거린다고?
얼굴이 너무 얼굴이 너무 화끈거렸어. 가까이 보면 볼수록 풍선 같은 거야. 그래서 엥? 나 스물여섯 살인데? 고마워.
그래.
어, 맞아.
뭐야 당신?
음, 머리.
까리. 아, 내 폰이 근데 그거면은 약간 오히려
저희가 가려는 평양냉면 집이 다 오늘 휴무라는 거죠.
빨리 헤어지는 게 너한테는 좋은데. 시간 낭비잖아.
거비 거비. 녹두전 등장. 난 국물을 마셔볼게.
지금 식사 중에 죄송한데 인플루언서세요?
어?
저희가 유튜브를 하는데 혹시 괜찮으시면 연락 한번 주시면 감사합니다.
아, 네. 음, 야, 맛있어? 엄청 길어. 젓가락이 엄청 길어. 그래? 응. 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밈 잘 몰라.
뭐야, 이거 바삭함?
하나만 먹는다며.
내 주변 평균 좋아하는
너무 응?
그 대신 뭐, 뭐 해서 스케줄도 없고 이래서 가만 하고 맞은 거긴 하지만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 언제 살아 근데 가끔 보면 좀 어려워. 막 학교 가기 이 주 전에 막 빵 사고 이랬는데
자기야 와서 자랑해. 그 지금 제가 자랑할 건데 좋은데 <laughs> 이거 알아?
어때요?
아니 그거 알아?
뭐?
대통령 이거 있잖아. 지금 이제 케이크 자랑할 건데 좋, 좋게 댓글 남겨라.
그냥 그냥 띠꺼 정말 어떻게 못만한 아이를 이렇게 맨날 녹는다고 이렇게.
못만한 아이를 이렇게 <laughs> 갖다 주셨어요?
일단 짠 한번 하실래요? 이 시원한 거 빨리 원샷 때리고 싶어. 미쳤다. 미치셨어요. 맛있어. 말래 말래. 말래 말래. 말래 말래. 그건 아닌 거야.
어디서 그렇게 크게 느꼈냐면 그냥 일상 너가
그냥 네가 먼저 먹어. 영국 갔을 때도 처음 먹었을 때도 너가 왜 먼저 먹는지 모르겠는데 먼저 먹고 내가 너 어때? 이러니까 네가 음 맛있어? 음 먹어봐. 다시 갈 수 있겠지? 영국도 좋았다. 음! 근데 숟가락이 백만 원. 숟가락 왜 이렇게 커? 그니까. 이거 거의 먹방 숟가락 아니야? 다 새우 먹어. 감사합니다. 맛있어? 봐봐. 거의 내 딸이야.
맛있어? 근데 막 여자들도 막 음, 나 그 튜브 돌고래쇼 봤어? 튜브가 있는 거야. 근데 그 튜브를 이렇게 한 명이 던지면 이거 보고 웅이네 갔다 왔는데 나 머리 이만했잖아. 응. 근데 나 자르고 나서 내가 너무 놀란 거야. 응? 이렇게 작 어, 해골? 해골 정도여가지고 한 그때 내, 난 세팅해준 머리보다 다음날 너랑 자고 나서 내가 세팅한 머리가 나. 그늘이 긴 머리 했으면 괜찮았어. 응. 레이어도 좀 잘해주시고. 왜냐면 그걸 진짜 아끼고 있어. 왜? 이런 건 아닌데 뭔가 좀 가고 싶은 느낌? 음, 나랑 가야 돼. 가자. 그래서 약간 좀 아끼고 있어. 뭔가 그 현지 느낌도 되게 많이 느, 즐기는 애랑 그리고.
약간 가을 겨울. 맛집이 제일 중요하죠. 그럼요. 약간 도파민? 음, 음, 음. 우와. 우와. 량진희레몬무뼈 닭발. 아이? 오. 너도 먹어볼래?
어, 저기 아주머니 좀 나와주실래요? <laughs> 진짜 거슬리네. 아니야, 여기 내려가.
우와.
야, 많다.
짠.
아까까지 숙취했었는데.
우와.
어때? 어때? 맛있다?
음. 음.
먹어보게.
음.
음, 맛있는데?
음, 나쁘지 않은데? 음.
그냥 닭발, 식은 닭발 같아.
맛있는데? 이 김치가 맛있다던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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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호입니다. 뭐 씹은 거야? 음. 김치가 맛있네.
사실 이거 닭발만 먹으니까 고수 맛 하나도 안 나.
많이 먹어.
멜론을 응. 삐비던데?
음, 안 물려서 맛있다. 진짜 지. 에이에스엠알. 소리는요? 이건 마이크가 있어야 돼요. 어, 꺼진다! 왜? 배터리 없어. 인사해줘.
저는 혼술을 할 거예요. <laughs>
음. 바이바이.